아빠 언제 오세요? 삐삐 아빠 언제 와? 아빠? 삐삐야. 삐삐. 삐삐. 아빠 언제 오세요? 아빠 언제 오세요, 삐삐? 삐삐씨?
딱 맞아?
맞췄으니까.
일단 놓고 내가 주말에 이거 할게.
알았어. 들어와.
더 휘어졌네.
나 진짜 남자를 무서워한다니까.
살이 빠진 것 같아. 자고 있어. 지금 또 떤다, 무서워서.
무서워서?
밥 좀 주고 가자, 우리는.
너를 다 가져왔는데 우리가 뭔가 세팅해줄까?
그래서 뭐 어떻게 줘야 돼? 응.
세팅해줄까?
그래.
그게 뭔, 아.
근데 이거는
해주고 얘만 씻고 막 건조시키고
나 금방 말라?
그냥 말림 건조대 같은데?
금방 말라. 응.
음, 응.
그냥 두고 밤에 다시 깔아주면 돼.
가자. 가자. 예. 어, 되게 푸짐하게 주.
아, 오빠 처음이었나? 오빠 뭐래? 아니, 잘 안 보여서 그런 거죠. 아, 왜? 이거 아니.
너도 이거 하나 어떻게 쏘지?
응? 내가 알고 봤더니 그 윗집 그 건물 그 미용실 건물에 딴 집이 그 내 공간을 다 샀다는 거야, 주차를 아예. 그래서 못 되게 한대. 그리고 그 바뀌어가지고 홍대 지금 차 없는 거리여서 그래서 주차 완전 지금 다 터진 거야.
왜?
다 근데 갓길에 차. 김치?
김치 필요 없지?
난 필요 없어.
어딨어, 도치씨?
도치씨 내려야 돼 카메라. 어, 그치, 거기 저기.
아이고.
조심해. 도치씨 눈 보여?
어디?
저 조금 거 눈.
저게 눈이야?
어, 아니야?
아니야?
맞아.
몰라.
도치씨!
나, 저 고슴도치 도치씨 이제 밤이라 좀 슬금슬금 나오나 봐.
저 얼굴이잖아, 그치? 그러면 저거 넣어줄까? 돌돌이?
도치씨.
돌돌이 어디 있다?
밥 먹는다, 도치씨. 저 밥 먹는 소리야.
난 바빠.
달팽이 같다, 약간. 집 갖고 움직이네. 응? 뭔 소리지?
도치씨 자기만의 시간이야. 건들지 마.
우리 불 켜서 그래.
방해하지 마. 10개면 얘한테 많겠다. 여기다가 밥통에다가.
밥 위에, 어.
응, 내 뭔가 알았어. 뭔가 느꼈어.
됐어? 이게 10개야? 어, 그래?
개수 셌어.
조금 뜯어줘.
응.
1, 1. Thank you. 응? 왜 안 나오지? 응? 너무 많이 줬다.
에?
아, 근데 이거 집 옮겨가지고. 어, 고슴도치 소리다.
하지 말래.
아, 널 위에 두는 거야.
빨리 나가자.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. 맞아.
어, 저기 얼굴 봐. 보여?
그래, 얼굴 나왔는데.
좀 빡쳐 보여.
그니까 마음에 안 들어 지금.
어, 냄새 맡고 있어. 어, 저기 있다. 어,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.
아, 그러면 <laughs> 그러니까 네, 제가 부른 게 아니라 그쪽에서 3천을 얘기한 거였거든요. 어. 그리고 걔들이 그걸 진짜 모를까요? 분명히 알아요. 대충의 가격을. 왜냐면 그런 유튜브 광고 같은 거를 진짜 한 번도 안 찍었을까? 그런 바이럴 광고를? 그러니까 알죠.
어, 근데 그거 맛있겠다. 뭐야? 딸기야? 옥동자 딸기야?
조심해, 비비야. 너 찔려. 졌어. 도치씨한테 졌어, 삐삐, 그치?
졌어? 바보. 다시 돌려. 너 방금 왜 도치 씨가 화냈어?
어, 왜 안 먹지? 원래 잘 먹는데?
엄마가 줘봐, 엄마가.
어, 삐삐야, 왜 안 먹어?
집에 가서 줘요.
<laughs> 왜 안 먹지? <laughs> 감사합니다.
강아지랑 키우면 좋대.